안녕하세요. 어, 한 일주일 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. 어, 오늘 토요일인데 아침에 운동을 좀 했고요. 시간이 좀 남고 뭐 특별히 할 일이 없어가지고 영상도 찍을 겸 해가지고 지금 오후 세 시 십 분 정도 됐어요, 지금. 그래서 좀 그 보충하는 운동 좀 하러 좀 나왔고요. 오늘 한번 영상 운동하는 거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벤치프레스부터 좀 하도록 하고, 돌리는 게 별로 안 좋아요, 이게. 한참 돌려야 되니까. 음, 클립이 안 보이네, 클립이. 요거를 클립으로, 요거로 할게요. 아침에, 오늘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운동하고 백마산 쪽 가가지고 초등학교에서 턱걸이 좀 하고 그렇게 하고 들어왔어요. 한 사 세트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 킬로그램 추가해가지고 십오 킬로그램로 운동을 할게요. 손목이 좀 아파서 아대를 좀 얘를 좀 끼고 해야 되겠어요. 딥스를 좀 할 건데 여기 기구가 따로 없으니까요. 여기 런닝머신에서 좀 한번 해보도록 할, 하겠습니다.
다리가 바닥에 닿아가지고 깊게는 못 내려가겠어요. 놀이터에 평행봉이 있긴 한데 날씨 뜨거우니까 저걸로 대체를 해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도 운동하시면서 이렇게 촬영을 해보세요. 자세가 어떤가. 저도 하고 나서 이렇게, 응? 영상 보면은 좀 틀린 자세 뭐 그런 것도 이제 교정도 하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헬스클럽, 클럽에 가서는 진짜 사람들 많으니까 찍기가 뭐 하잖아요. 근데 한번 시도해 보세요. 뭐라고 하나, 뭐라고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. 본인들 안 나오면은. 이거 하다 보면 가끔 여기 팔꿈치가 아프더라고요. 근데 저기 이쪽 보시면 저 등록 시계 밑에 저 현황판 있잖아요. 거기가 이제 그 센터에 여기 이용하는 사람들이거든요. 보니까 우리 동이 제일 많아요. 근데 우리 동에서 운동하는 사람들이 제일 많아요. 한 반, 반 정도는 저희 동이더라고요. 이거 하실 때는 상체를 조금 숙이고 다리를 이거 앞으로 좀 들으셔가지고 약간 좀 기울어지게 가슴 피시고, 덤벨 숄더 프레스 하고 side lateral raise. 삼 킬로그램짜리가 있으면 좋은데 side lateral raise를 좀 가벼운 거로 조금 이제 느낌 있게 개수 좀 많이 해가지고, 이거 하실 때 팔을 이렇게 드는 것보다도 멀리 이렇게 보낸다고 생각을 하세요. 멀리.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. 저도 마찬가지고. 저는 왼쪽이 조금 발달이 덜 됐으니까 왼쪽을 좀 더 많이 하고, 그 다음에는 서서 약간 구부린 상태. 요거는 이제 후면 삼각근 멀리 보내는 거. 멀리. 쉽지가 않아요. 근데 그래도 이렇게 힘 운동하고 땀을 쫙 빼면은 기분이 좋아요. 근데 후면하는 건데 후면이 근육이 적기 때문에 만들기가 힘들어요. 근데 조금 서가지고 <laughs> 이제 살짝만 구부리고 그 상태에서 음, 저번에 배웠던 삼두 운동을 좀 해야겠네요. 자세를 좀 잘 잡고 어깨 내리고 데드리프트를 좀 하고 마무리를 좀 질까 합니다. 지금 데드리프트를 많이 해야 되는데 이거 하실 때 어깨 쭉 펴시고 가슴 이렇게 승모근 운동. 어, 운동은 뭐 다 마무리가 됐어요. 네 시 정각입니다. 지금 한 오십 분 정도 한 거고요. 뭐 쉬는 시간 포함하면은 뭐 한 사십 분? 뭐 그 정도 했다 보시면 되고, 아침에 또 운동을 했으니까 본격적으로 이제 칠월 달에 시작이 됐는데 여름 휴가도 껴있고 어쨌든 칠월 달에 좋은 일 많은 달이 되시고 주말 날씨 덥다 그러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고 저는 다음 주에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. 뭐 좀 좋은 정보 있으면은 꼭 그, 그 일주일에 한 번 아니고 시간 날 때 제가 영상 올리도록 하고요. 저는 내일, 어, 농작물로 해서 나연, 나는 자연산이다 채널 하는 거 그걸로 해서 한번 인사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말, 주말 잘 보내십시오. 안녕히 계세요.